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4월 30일 화요일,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25분 지금 조금 지났는데요. 골드가 지금 좁은 폭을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 1287 한 60틱 정도 차이를 두고 있고요. TW 기준으로는 8시 9분에 매도 신호가 나왔었는데 저는 HFCP랑 TW 동시 신호에서 진입을 하는 것을 영상으로 남겨놓기 위해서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지금 9시 30분에 아마 지표 발표가 고용비용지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골드 상품이 지표의 영향을 받아서 좀 가격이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우선 매수를 먼저 바라보고 있고요. HFCP 기준상. 그 다음에 TW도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원칙대로 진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9시 30분 이후에 TW 진입 신호가 나오는지 나오게 되려는지 내용들 한번 보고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TW 신호랑 지금 동시 신호가 아니어서 관망하고 있습니다. 움직임도 그렇게 썩 좋은 편도 아니고요. 진입 신호가 나오게 되면 다시 영상 남겨놓겠습니다. 공학박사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9시 56분, 10시가 되기 이제 한 3분 정도 남았는데요. 4분 정도 남았죠? 많이 내려와 줬습니다. 아까 <laughs> 역시 여기 제가 8시 9분 이 자리가 TW 매도 진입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 진입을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훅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HFCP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할 거고요. 매수 진입은 여기 1281.1 이 매수존 TF존 부근이었으면은 좋겠는데 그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고요. 만약에 3분봉 기준으로 TW 매매 기법 원칙 그대로 매도 진입을 했다면 그래도 꽤 수익 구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저는 앞으로 9시 57분, 지금 3분, 2분 30초 정도 남았으니까 10시가 되고 이 TF존 부근에서 저는 매수 진입을 하고 그 가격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공학박사 자리 돌아왔습니다. 지금 10시 12분 다 돼 가는데요. TW 진입 자리가 먼저 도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TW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할 거고요. HFCP 기준상으로는 진입 자리가 1283.2였는데 그 가격 오지 않고 계속 가격이 하락했죠. 그러면 제가 이 TF존 부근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 부근에서 체결이 가능할 것 같고요. 1281.9에 저는 진입을 하겠습니다. 그 자리가 온다면요. 1281.9 TW 진입 자리로 가격이 온다면 진입을 하겠습니다. 지금 체결됐고요. 지금 HFCP와 TW 진입 시점 그 동시 신호였기 때문에 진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1283.2가 된다면, 양봉을 보이게 된다면 HFCP 기법상으로도 이제 매수 진입 가격이 되는 거겠죠? 정석 가격이 되는 걸 거고요. 우선은 저는 요번에는 TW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했고 1281.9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은 제가 손절은 1281.9에서 15tick으로 손절을 잡고 하고요. TW 매매 원칙상 여기에서 만약에 1281.9에서 15tick이 더 하락을 해서 1280.4가 되겠죠? 거기에서 손절이 만약에 된다면 그리고 나서 두 번째 TW 진입 자리에서 다시 매수 진입을 할 거고요. 손절을 건드리지 않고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 한 계약은 30tick에서 일단 단타 청산을 할 거고, 나머지 한 계약은 추세 대응으로 여기 TF존의 매도존 부근까지 일단은 끌고 가고 조금씩 익절 범위를 수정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80.4에서 손절이 되면 그 다음 TW 매수 진입 자리에서 바로 원칙대로 진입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대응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10시 32분 지났고요. 조금 전에 HFCP 기준상으로 이제 매수 신호였습니다. 매수 진입 자리였던 거죠. 1283.2가 진입 자리였었는데 저는 TW 기준상으로 먼저 1281.9에서 진입을 했었고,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한 번 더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HFCP 정석 진입 가격으로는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TW에서만 다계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10시 45분, 11시 이렇게 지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골드 상품이 아마도 그 영향으로 9시 지표의 영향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10시 45분, 11시 시카고 구매 관리자 지수나 그 CB 소비자 신뢰 지수, 그리고 11시에 잠정주택 매매, 크루드오일, 골드 고루고루 좀 변동성을 줘서 변동성이 생겨서 진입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 좀 횡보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 충분한 시간이 좀 필요해 보여서 관망하고 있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11시 이후에 다시 한번 진입 신호, 진입 자리가 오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계획입니다. 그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기도록 할게요. 10시 42분 지났습니다. 조금 전에 30tick 수익 구간 나와서 우선 분할 30tick 단타 청산을 했습니다. 원래 원칙은 굳이 단타 청산을 하는 원칙이 있는 건 아닌데요. 그냥 했습니다. <laughs> 그냥 했고, 남은 계약수로는 조금 더 홀딩을 할 건데요. 저는 청산의 원칙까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청산의 원칙 부분은 나중에 교육을 받으시게 된다면 그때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잠시 뒤에 한 2분 정도 있으면 CB 소비자 신뢰지수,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어떤 이 지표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게 아니라 어떤 주요한 지표가 있었을 때 그 지표의 영향을 받아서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라고 대략적인 부분을 생각을 감안을 하는 거고 좀 더 집중을 하는 것이지 방향을 예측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11시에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11시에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겠네요. 10시 45분에는 시카고 구매 관리자 지수 지표 발표가 있는데, 어쨌든 이 지표 발표로 인해서 미국 달러화의 가치가 뭐 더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고, 거기에 따른 선물, 뭐 골드라던가 크루드오일 이런 선물 상품이 영향을 좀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방향을 예측하는 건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우선은 분할 청산을 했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는 이제 TW 지점과 HFCP가 동시 신호일 때만 영상으로 남기는 거라서 저의 수익 내역 뭐 이런 거하고는 연관 짓지 않고 이 기법의 정확성 그리고 수익성, 안정성 그런 방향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최저점에서 매수 진입을 함으로 인해서 가장 유리한 곳에서 진입을 할 수 있는 TW 기법이었고요. 그리고 동시에 HFCP 기법도 같이 동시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큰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겠구나. 그런 사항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하루에 이렇게 한두 계약 기준으로도 충분히 100만원, 200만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골드 상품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다른 종목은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나스닥이라던가 크루드 오일도 마찬가지로 진입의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크루드 오일은 11시 지나고 나서 매수 기회가 온다면 제가 매수 진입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크루드 오일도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우선은 11시 이후에 골드 같은 경우에는 청산 자리가 나온다면 청산을 할 것이고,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에는 TW와 HFCP 동시 신호인 경우라면 진입을 할 것이고, 우선은 이렇게 정리해 놓겠습니다. 11시 이후에 다시 자료 남겨놓겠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5분 지났습니다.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그 다음에 잠정주택 매매까지 지표 발표되고 나서 선물 상품 좀 영향을 좀 받은 흐름을 보여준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에는 HFCP 진입 자리와 TW 진입 자리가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으로 따로 매수 자리입니다. 이렇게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에는 매수존 부근에서 TW로 아주 유리한 가격에 매수 진입을 해서 손절은 1280.4를 잡았었는데 손절 구간 전혀 없이, 손실 구간 없이 60tick 정도 60tick 조금 안 된, 아니 70tick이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 구간 만들어 주고 지금 또 움직임이 좀 되돌림이 발생이 되었죠. 일단은 제가 배운, 제임스 대표님께 배운 여러 가지 누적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들 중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유리한 구간에서 그리고 순식간에 진입과 청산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내가 배운 그 매매 기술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정확하게 가늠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시간이 주어진다는 거죠. 내가 매수 진입을 해야 되는지 매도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진입을 하게 되는, 판단을 하게 되는 그 정확성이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구간에서 진입을 해서 큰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갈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또 이 골드 종목뿐만이 아니라 크루드 오일이라던가 항셍, 나스닥, 해외 선물 모든 종목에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기법에 대해서 익히고 기다리고 연습을 하고 내 스스로 확신을 갖는다면 누구든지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이 해외 선물을 통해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골드로 결국에는 이제 수익 구간 TWHFCP 동시 신호로 보여드렸고요. 다음번 영상 자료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제가 이 동시 신호, 이 TW 기법과 HFCP 기법의 수익성, 안정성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올린다면 아마도 충분한 확신을 좀 가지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제가 배운 매매 기술 원칙 그대로 지키도록 스스로 다시 한번 제 자신과 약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 자료는 제가 블로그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고요. 혹시라도 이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나도 이 매매기법을 한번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보이는 이 연락처로 메시지를 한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매매기법서 이북도 무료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북이 굉장히 페이지 수가 많은데요. 제가 지금 배웠던 이 기술하고 관련된 핵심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북 보시면서 참고도 되실 거고요. 그리고 누적 수익의 근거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임스 대표님의 연락처로 문자, 본인 소개와 함께 한번 메시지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회에 동일한 이 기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기법으로 다시 한번 근거 자료, 영상 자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